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종목 신성델타테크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성델타테크 오늘 하락이 좀 크게 나왔죠. 장중에 마이너스 칠 점 이사 퍼센트까지 하락을 했다가 살짝 말아 올려주면서 종가 기준으로 마이너스 육 점 오구 퍼센트 팔만 육천사백 원에 마감을 하였습니다. 어, 일단 오늘 이렇게 하락이 나온 거에 대한 어, 원인은요, 뭐 종목에 대한 어떤 개별적인 이슈 그런 거는 아니고요. 네, 지금 증시가 전체적으로 뭐 딥시크 그리고 트럼프의 관세 폭탄 이런 이유 등으로, 어, 많은 종목들이 하락을 했고, 그냥 시장이 전체적으로 하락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그 영향을 받은 것으로 풀이가 됩니다. 어, 제가 오늘 다른 영상에서도 말씀을 좀 드렸었는데, 지금 트럼프가 이월 사일부터, 그러니까 내일부터죠. 내일부터 캐나다와 멕시코에 이십오 퍼센트, 그리고 중국에 십 퍼센트 추가 관세를 매기겠다라고 언급을 했고요. 어, 이유 제품에도 곧 관세를 부과할 계획이다 라고 언급을 했죠. 자, 근데 왜 이게 세계적인 악재라고 언급이 되느냐, 그리고 또 왜 국내 증시가 이렇게 크게 영향을 받느냐 하면은요, 어, 일단 관세를 올리겠다 하는 것은요, 금리 인하를 하지 않겠다 하는 것과 마찬가지죠. 어, 사실 주식시장에서는요, 이 금리가 인상이 되는 것보다는 인하가 되는 게 더 호재죠. 음, 뭐 많은 이유가 있는데 또 구구절절 떠들면 영상 길어지고 우리 여러분들 별로 안 좋아하시잖아요. 네, 아무튼 지금 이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없어졌습니다. 네, 그러면서 가상화폐 시장도 폭락을 했고요. 어, 뭐 미국 시장도 지금 이 딥시크 쇼크가 있었죠. 근데 이 딥시크 쇼크, 쇼크가 가시기도 전에 관세 전쟁까지. 네, 그래서 지금 시장이 많이 빠졌습니다. 그리고 또 지금 이 문제가 되는 게요, 단순하게 트럼프가, 어, 캐나다, 멕시코, 중국, 나 얘네 세 개 나라한테 관세 많이 받을 거야, 관세 많이 부과할 거야 하는 게 아니라요. 이제 다음에는 이유, 유럽 제품에도 관세를 부과할 거다 하고 언급을 하니까요. 이게 이제 순차적으로요, 이 다른 여-, 나라들에도 이 관세 폭탄이 떨어질까 하는 우려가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게 세계적인 악재로 언급이 되는 거고, 특히나 지금, 어, 아시아 시장 아주 작살 났죠. 지금 국내 시장뿐만이 아니라요, 일본 증시도 급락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전체적으로 이런 글로벌 시장의 분위기가 안 좋으니까요, 다 이렇게 하락을 하는 악재로 받아들이는 그런 분위기이다 보니까 신성델타테크도 이 증시 분위기에 하락이 나오는 겁니다. 제가 에스케이 하이닉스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요, 이 시장의 영향으로 나오는 하락들이요, 특히나 이런 부정적인 분위기 있잖아요. 불안, 불확실, 아니 이런 부정적인 분위기는요, 시장이 아주 기깔나게 반응을 해요. 네. 하지만 이런 분위기가 오래 가지는 않을 겁니다. 어느 정도 좀 이런 부정적인 분위기가 해소가 되면은 주가는 다시금 회복을 하게 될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의 이런, 음, 하락은 우리가 뭐 어떻게 할 수 없는, 피할 수 없는, 음, 마치 태풍이 쓸고 가는 그런 자연재해, 어, 그런 것 같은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네. 아무튼 하락의 원인은 이 글로벌 증시, 어, 그리고 국내 증시의 이런 전체적인 악재 분위기로 인해서일 뿐, 어, 신성델타테크라고 하는 이 종목에 어떠한 개별적인 문제나, 어, 안 좋은 이슈가 있는 것은 아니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주가가 이렇게 하락을 하는데도 이 구간에서 지지를 받고 있는 거죠. 여기가 대략 한 팔만 오천 원에서 팔만 육천 원 구간쯤 될 거예요. 자, 근데 그렇다라고 해서요, 지금 이 추가 하락, 추가 하락의 가능성이 없는 것은 아니에요. 당분간 이 증시 분위기는 좀 안 좋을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요. 단기적으로는 이 추가 하락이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도 아마 요 팔만 원 구간을 이탈하지는 않을 것으로 보여져요. 보시면은 이제 과거에 여기 저항을 받았던 그런 구간이기도 하고, 또 여기 아래 육십일 선, 요 녹색 선이 육십일 선이죠. 이 육십일 선이 받쳐주는 그런 구간이기도 하니까요. 어, 다만 지금 현재 요 지켜주는 요 구간 있잖아요. 팔만 오천 원에서 육천 원 구간. 이 구간을 이제 이탈을 하면 얘가 다시금 이렇게 회복이 나올 때까지, 어, 당분간 좀, 음, 시간이 더 소요가 될 수 있을 겁니다. 네. 그래서 이제부터는요, 우리가 이 미장이 좀 중요해졌어요. 이 미국 증시가 만약에 뭐 오늘 내일 이 반등을 좀 빠르게 하면서 주가가 이렇게 회복을 해준다라고 하면은요, 어, 국내 증시도 같이 좀 영향을 받아서, 어, 이런 하락세들이 멈추고 다시금 회복을 시작할 수 있을 거예요. 특히나 지금 신성델타테크 같은 경우에는요, 이 특허 보증서도 수리가 됐고, 음, 호재가 있으면 있지 뭐 다른 문제가 있다거나 하는 건 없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이런 부정적인 분위기가 좀 해소가 되고 관련해서 뉴스들이 나와준다라고 하면은 이 주가는 다시금 십만 원, 십이만 원 선까지도 충분히 회복을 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그래서 지금 매매 동향을 좀 살펴보면은요, 뭐 지난주 금요일에는 개인만 매도를 하고 나머지는 다 매수를 했죠. 그리고 오늘은 반대로 개인만 매수를 하고 외인 기관 금투는 매도를 했습니다. 근데 뭐 이렇게 지금 외국인들이 팔고 나가고 이런 거는 크게 신경 안 쓰셔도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이게 신성 델타테크만 그런 게 아니라요. 오늘 국내 증시 전체적으로 이 외국인들이 좀 매도를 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거든요. 보면은 뭐 이 기관이나 금투, 음, 얘네들이 최근 들어서 매수를 좀 하는 듯한 흐름이고, 연기금도 보면은 지금 거의 그냥 계속해서 매수를 해왔죠. 그동안 이렇게. 음, 매매 동향에서는요, 뭐 딱히 의미 있는 수급이 있었다 싶을 만한 그런 내용은 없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이 영상 내용 그냥 간단하게 요약을 하면은요, 어, 신성델타테크가 어떤 개별적인, 어, 이슈나 뭐 문제가 있는 거는 아니다. 오늘의 하락은 이런 글로벌적인 이런 증시 분위기가 좋지 않아서 하락 영향을 받은 거고요. 당분간 분위기는, 어, 단기적으로 좀 좋지 않을 것으로 예상이 된다. 그래서 지금 주가가 여기를 지켜주고는 있지만 여기까지 추가적인 하락이 나올 가능성도 있다. 근데 다만 그렇다라고 해서요, 우리가 지금 뭐 이거 하락 더 볼 것 같다라고 해서 이 구간에서 매도를 할 필요는 없습니다. 당분간은 이 미장을 좀 살펴봐야 될 필요성이 있고요. 여기서 또 추가적으로 이 트럼프, 이 트럼프의 조동아리, 음, 트럼프의 발언이라거나 하는 부분들도 좀 주의 깊게 살펴볼 필요가 있다. 요 정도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요, 저도 이 제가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 정보방에 계속해서 새로운 내용들이 있으면 브리핑을 드릴 거예요. 어, 당연히 이 미국 증시도 좀 살펴볼 거고요. 뭐 트럼프 발언, 제가 주의 깊게 보라고 말씀드렸던, 어, 이 발언이라거나 지금 이 관세 폭탄을 맞은 이 중국, 멕시코, 그리고 또 예고받은 유럽, 뭐 이쪽에서 어떤 식의 스탠스를 취하는지 이런 그 정보들을 좀 빠르게 파악을 할 필요성이 있어요. 그리고 이제 그에 따른 뭐 수급이나 기타 변수에 따른 이런 타점, 대응 전략, 이런 부분도요, 제가 계속해서 모니터링 하면서 우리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도 관련한 정보 어, 실시간으로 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 정보방으로 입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텔레그램 정보방 입장 방법은요, 하단에 전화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칠구일삼 일육칠일 여기 전화번호로 숫자 오 번 또는 종목명 메시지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제가 이 텔레그램 정보방을 통해서요, 우리 여러분들께 종목 추천도 드리고 있죠. 자, 제가 텔레그램 정보방을 통해서 추천해드리는 종목은요, 뭐 단순하게 아무 종목이나 그냥 막 추천을 드리는 게 아니고요, 이 단기적으로 수익이 날 만한 종목들을 선별해서 추천을 드리는데, 어, 저희가 직접 개발에 참여한 이 에이아이 매매 프로그램을 통해 분석된 내용을 토대로 종목을 선별합니다. 이 에이아이 매매 프로그램을 통해서 확인된 종목들을 제가 한 번 더 검토를 해서 선별을 해요. 그리고 그 종목을 텔레그램 정보방에 공유를 드리는 거고요. 어, 지금처럼 제가 텔레그램 정보방에 공유해드리는 종목으로 만족하시는 분들은 그대로 진행을 하셔도 됩니다만, 혹시나 나는 이 에이아이 매매 프로그램 직접 이용을 해보고 싶다, 어, 체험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무료 체험도 가능하시니까 편하게 메시지 남겨주세요. 참고로 이 에이아이 매매 프로그램에는요, 우리 여러분들이 조금 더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게끔 이 자동 매매 기능까지 제공이 되고 있어요. 자동 매매 기능을 같이 이용하시면 일일이 매수 매도에 신경 쓸 필요가 없고 또 기계적인 매매가 가능하기 때문에요. 약수익이지만 꾸준한 수익을 통해서 이 시드를 불려 나가실 수가 있습니다. 어, 실제로 제가 하루 동안 매매한 실시간 자료를 보게 되시면요, 꾸준히 이 수익이 불어나는 게 보이실 겁니다. 자, 어, 물론 손절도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중간중간에 이렇게 마이너스, 파란색으로 금액이 좀 빠지는 모습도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이거는 솔직하게 제가 영상 편집하면서 수익 나는 부분만 편집해서 보여드릴 수도 있지만 굳이 그럴 필요가 없게끔 수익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가감 없이 그냥 그대로 보여드리는 거예요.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프로그램 체험해보고 싶으신 분들 무료 체험 가능합니다. 하단에 전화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칠구일삼 일육칠일 여기 전화번호로요. 대응 전략 자료 원하시는 분들, 에이아이 매매 프로그램 체험 희망하시는 분들은 메시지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